할렐루야. 귀한 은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와 사랑이 있는 줄 믿습니다. 3월 3일 목요일 누가복음 18장 22절 말씀인데요. 주님보다 소중한 것이 무엇입니까? 라는 제목으로 같이 나누고 싶습니다. 22절 말씀을 보니까 이 말을 듣고 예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네게 아직 부족한 것이 한 가지 있다. 네가 가진 모든 것 팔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어라. 그러면 하늘에서 보물을 가질 것이다. 그 후에 와서 나를 따라라. 한 부자 청년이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영생을 가질 수 있느냐라고 예수님께 질문했죠. 그런데 예수님은 이 사람에게 가진 것이 많다라고 말합니다. 이 사람은 영생을 위해 스스로 포기해야 될 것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귀한 성도 여러분, 무엇이 나에게 영생 얻는 것보다 중요할까요? 정말 나는 영생 얻는 것을 매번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그것을 내가 붙잡고 있습니까? 저는 말씀을 준비하다가 문득 이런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하나님은 내가 가진 것 때문에, 정말 가진 것은 하나님이 주신 은혜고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가진 것 때문에 오히려 주님을 포기하는 거예요. 마치 아이들이 아버지가 준 선물 때문에 아버지를 보지 않고 그 선물만 바라보는 것처럼 내가 가진 것이 많기 때문에, 내가 가진 것에 집중하기 때문에 혹시 하나님이 나에게 그 주신 것을 가져가는 것은 아닐까. 오히려 나에게 부족한 것, 나에게 연약한 것, 나에게 정말 하나님을 고백하는 것이 있기 때문에 내가 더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갈 수 있는 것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사랑하는 귀한 성도 여러분, 믿음을 가지는데요, 장애가 될 만큼 내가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이 있습니까? 그것을 포기하십시오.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빌립보서 4장 12절 말씀에 나는 궁핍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압니다. 나는 배부르든 배고프든 풍족하든 궁핍하든 모든 형편에 처하는 비결을 배웠습니다. 귀한 성도 여러분, 배워야 합니다. 무엇을 배워야 될까요? 내가 없는 것, 부족한 것, 연약한 것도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신다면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 깊게 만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내 안에 있던 물질들 성령의 능력으로 청소하고요, 그 깨끗하게 있던 그 자리에 예수 그리스도가 차고 넘치는 것, 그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부자 청년을 향한 말씀이라고 고백을 하고 싶습니다. 귀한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부자 청년이 갖고 있던 그런 어리석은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은혜의 삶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귀한 믿음의 동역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믿음 가운데 세워지고 믿음 가운데 도전받고 정말 부자 청년처럼 가진 것 때문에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진짜 필요한 영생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고민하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은혜를 주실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